오늘은 겨울이 시작되는 절기 입동인데요. 입동답지 않게 포근한 날씨가 이어졌지만 계절은 어느새 가을의 끝자락에 와 있습니다. 밤사이 기온도 뚝 떨어져 초겨울 추위가 예상됩니다. 이승섭 기자입니다.
가을을 울긋불긋 수놓았던 단풍. 나뭇가지는 어느새 앙상해졌고 길은 온통 낙엽으로 뒤덮였습니다. 금세 지나가는 가을이 아쉬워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 마지막 가을의 정취를 카메라에 담습니다.
낙엽이 너무 빨리 떨어진 것 같아서 아쉽고 이번 가을에 좋은 추억 많이 만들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바뀐 계절을 가장 빨리 느낄 수 있는 백화점에는 이미 겨울 상품이 진열대를 차지했습니다. 한 달 전부터 겨울옷이 등장했고 털모자와 장갑, 목도리 등 겨울 용품을 찾는 손길이 분주합니다.
귀마개 모자를 많이 이제 어르신들이 많이 선호하시면서 많이 찾으시고요. 그 여자분들이 이제 장갑 같은 거 이제 모제품을 많이 찾으십니다.
시나브로 다가온 겨울의 시작 입동. 오늘은 한낮 수은주가 20도 가까이 올라 포근했지만 밤사이 5에서 20mm의 비가 내려 겨울을 재촉할 전망입니다. 비가 그친 뒤에는 수은주가 평년보다 크게 떨어져 쌀쌀하겠습니다.
북서쪽에서 찬 대륙고기압이 확장하면서 평년보다 4, 5도가량 낮은 기온 분포를 보이고 바람도 찬바람이 강하게 불기 때문에 체감온도 더욱 낮아 쌀쌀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모레는 아침 수은주가 대부분 영하권으로 떨어져 초겨울 추위가 절정에 달하겠고 오는 10일 이후 평년 기온을 회복하겠습니다. MBC 뉴스 이승섭입니다.